도울부, 발에 쥐가 나니 으 가시가 붙어있고 오른쪽에 바나나 으 가시가 있으면 도울부 삼 급. 한자는 일곱 개의 스펠링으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일곱 개. 으, 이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도울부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? 도울부에서 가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으 세 개가 보일 거예요. 이것을 왼쪽 변에 있는 으와 오른쪽에 있는 두이로 나누어서 보십시오. 두이는 두 하늘, 으는 하늘을 의미합니다. 도울부에서 한글 모음 이는 어디에 있나요? 왼쪽 변에 있는 으를 보십시오. 그러면 하늘 가운데에 붙어있는 발에 쥐가 난 이가 보일 거예요. 발에 쥐가 난 이는 희생한 사람이라는 의미인데요. 왜 하늘에 발에 쥐가 난 이가 붙어 있을까요? 하늘에 있는 희생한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. 도울부에서 바나나는 어디에 있나요? 두 하늘을 보십시오. 그러면 두 하늘 가운데에 붙어있는 바나나가 보일 거예요. 바나나는 지혜를 의미하는데요. 왜 두 하늘에 바나나가 붙어 있을까요? 두 하늘이 지혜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인데요. 두 하늘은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. 도울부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발에 쥐가 난 이를 보십시오. 그러면 발에 쥐가 난 이의 몸에 관통되어 있는 가시가 보일 거예요. 또한 바나나를 보면 바나나의 몸 오른쪽에 가시가 붙어 있어요. 가시는 고통, 희생을 의미하는데요. 두 희생을 나타내기 위해서 가시 두 개가 사용되었습니다.